야곱은 라헬을 본 순간 혼자서 그 돌을 옮겼습니다. 라헬을 처음 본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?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가 곧 달려나와서 야곱이 라헬을 사랑함으로 이르되 외삼촌을 7년 섬기겠나이다. 7년이라는 긴 시간이 사랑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어떤 기다림도 달콤해집니다. 야곱에게 이 7년은 고된 시간이 아니라 결국 야곱은 라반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. 그에게 다른 선택지가 있었을까요? 라헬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추가로 7년을 더 섬기기로 약속했습니다. 총 14년이라는 긴 시간을 한 여인을 위해 투자한 것입니다. 이제 이 극적인 사랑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깊은 교훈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더 큰 행복을 찾게 됩니다. 부부간의 사랑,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사랑을 할 때 성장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